바닥이 전부 호박돌입니다. 호박돌. 자, 이제 큰 돌만 찾고 물골만 찾고 깊은 곳만 찾으면 상목 최고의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그런 구간입니다. 발의 아래쪽에 여울이 있으니까 여울 상목의 깊은 통, 아래쪽은 너무 수심이 낮기 때문에 지금 위로 올라오는데 오늘의 첫 캐스팅 과연 붙어줄지. 자, 왔습니다. 요것도 첫 타부터 씨알이 이렇게 괜찮아주면은 사람 자만해질까? <laughs> 35는 될 것 같습니다. 아, 사이즈 좋네 진짜. 역시 화이팅 있게 한 방을 주네요. 위아래 여울에서 분명히 산란터입니다. 그래서 산란을 다 마친 녀석들이 휴식기를 하려면 어쩔 수 없이 들어와야 됩니다. 어디? 깊은데. 이 한낮 더위에 깊은데 물골이 이 넓은 필드에서 별로 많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제가 구석구석 찾다가 이쪽 좀 깊은 곳을 찾았는데 역시 씨알 좋은 녀석들이 이렇게 응신해 있습니다. 손맛도 끝내줍니다. 아, 오늘 10분 안에 이렇게 또 스타트를 해주기 때문에 오늘 조기 퇴근이 또 되겠죠, 오늘도. 아, 요새 아주 한반도 쏘가리 나날이 아주 그냥 짧은 녹화 시간을 <laughs> 갖고 있습니다. <laughs>